오늘 구약 시편 삼십구 편 다윗의 시인데요. 그 제목을 보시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여두둔은 사람 이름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으로 다윗이 성가대를 조직하고 지휘자를 임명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여두둔입니다. 이 여두둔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많이 작곡을 하고 작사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바로, 바로 이 여두둔 형식이라는 것은 그 지휘자의 지은 찬양, 그 곡의 형식을 따르는 이런 노래다 하는 말씀이죠. 또 이 삼십구 편의 내용을 쭉 읽어보면은요, 이 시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으로 드린 다윗이 나이가 꽤 많이 되었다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성경을 보면 많은 말씀들이 우리 인생의 짧음을 얘기하고 있죠. 모세는 시편 구십 편에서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해도 팔십인데 그러나 그 모든 거 수고와 슬픔뿐이다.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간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삼십팔 장에서 또 얘기합니다. 내가 내 생명을 말기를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하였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나의 명이 조속간에 마치리이다. 신약의 야고보 사도 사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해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모세도 히스기야 왕도 야고보 사도도 바로 인생의 짧음을 다 얘기하고 있어요. 다윗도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고백합니다. 자기 일생을 돌이켜보며 눈앞에 다가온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그 다윗이 느끼는 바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삼십구 장, 삼십구 편 여기 나오는 단어 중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오 절에 보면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육 절에 보면 헛된 일로 소란하며, 십일 절에 보면 인생이란 모두가 헛될 뿐이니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헛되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삼십구 편의 전체 주제는 이 헛되다는 데 있는 게 아니고 그런 헛된 인생 가운데서 과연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거죠. 바로 소망이라는 말씀입니다. 육 절, 칠 절이죠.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런 고백을 다윗이 하는 겁니다. 이 헛되고 헛되다 하는 말이 제일 많이 나오는 성경책이 전도서죠. 전도서를 시작부터 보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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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 전도서는 솔로몬의 저작이지요. 솔로몬이 인생의 마지막 때에 자기 생애를 돌이켜보면서 자기가 평생 모든 이루었던 거, 재물도 사업도 쾌락도 다 헛되다 하면서 인생을 사는 동안 자기에게 주어진 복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이런 현실주의적인 신앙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솔로몬과 조금 다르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 역시 솔로몬처럼 이 전도서의 말씀처럼 헛됨을 얘기합니다. 인생의 짧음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짧고 헛된 인생에서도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일생은요, 참 짧지요. 지나고 보면 참 짧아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의 마지막을 알아야 되고요, 자기의 연약함을 알아야 되고요, 자기의 일생이 다 헛되다 하는 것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헛됨으로, 짧음으로 인해서 절망하거나 현실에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고 남은 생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신앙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과거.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현재. 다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이 미래를 바라보는, 미래를 향한 소망, 이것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인 거지요. 사람이란 누구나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다 불평 많이 하고요, 원망하고요, 그렇게 해요. 환경에 대해서 불평하고, 다른 사람을 불평하고, 세상에 대해서 원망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대해서도 원망하고, 어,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도 그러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다 털어놓습니다. 고난과 악인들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마음이 다윗 자신도 다른 사람과 똑같은 그런 마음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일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요. 사울의 박해도 받았고요. 도피하고 고난, 고난 속에서 위험한 세월을 보냈고요. 왕이 된 이후에도 범죄도 했고요. 자녀들의 가정 파괴되는 일도 있었고요. 신하들로부터 반역을 당하는 일도 있었고요. 이 계속되는 어려움 가운데 그는 생각했어요. 왜 나에게 이렇게 환난이 많은가? 왜 나의 일생은 이렇게 불행한 일이 계속되는가? 불평과 원망, 그 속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심정을 오늘 시편 삼십구 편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이런 감정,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일 절 말씀 보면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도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이 절 삼 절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하도다. 내 마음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불이 붙으니. 혼자 말하는 거예요. 내가 내 행위를 조심해야지. 내 입 밖에 내는 말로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아예 내 입에 재갈을 물려야 되겠다. 옳은 말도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결심하고 침묵하고 그렇게 할수록 마음에는 근심이 더하고 마음에 이 뜨거운 불이 이렇게 솟아난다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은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사 절 말씀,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나의 생명이 얼마나 남았는지, 마지막이 언제쯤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걸 깨달아 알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오 절 육 절에요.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 알지 못하나이다. 나의 생명이 한 뼘 길이만큼 남았는데 주님 앞에서 아, 이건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인생이라는 것이 얼마나 짧고 연약한 존재인가. 지금 내가 든든히 서 있다고 해도 모두가 헛된 일이다. 열심히 산다고 해도 그림자 같은 일이고 헛된 일로 소란을 피울 뿐이고 재물을 쌓는다고 해도 누가 거두어 갈지 모르는 것이다. 그런데 내가 어찌 화를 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잘못된 말, 잘못된 행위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겠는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요. 칠 절의 말씀이에요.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제 뭘 더 바라겠습니까? 하나님, 이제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겠습니다. 나의 소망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 하나님만을 나의 소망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는다. 이어령 선생께서 많은 내용들을 얘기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비집 이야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에게 질문을 했대요. 선생님, 왜 제비는 어, 사람이 사는 집 처마 밑에 집을 짓죠? 모든 새들은 나무 높이 짓거나 숲에 짓거나 은밀한 데 짓거나 그렇게 하는데 왜 제비는 사람이 사는 집 처마에다 집을 짓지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쓸데없는 질문을 한다고 뺨을 때리더래요.
그렇게 하고 이제 오래 지나고 나이가 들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돌아온 다음에 성경을 읽게 되었는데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 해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 제비가 사람을 믿기 때문에 사람이 제비를 사랑하고 보호해준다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사람의 집에 처마에 집을 지었다 하는 겁니다. 까치는 높은 나무 꼭대기에 집을 짓죠. 그러면 때로 독수리가 와서 이렇게 채가는 거예요. 많은 새들은 아주 은밀한 곳에 안전하다 생각하는 그 구석에 또 보이지 않는 곳에 집을 짓죠. 그러면 뱀이 와서 삼켜버리고 하는 거예요. 높이 짓고 은밀하게 짓고 그래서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 삶을 이루어가고자 하는 거, 그건 지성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것은 바로 영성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 이 바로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어떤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일까? 우리는 많이 생각을 해요. 돈을 많이 모은 사람일까? 자기가 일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된 사람일까? 권력을 차지하고 명예를 얻은 사람일까? 만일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 지구상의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불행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정말로 행복한 사람은 자기 인생의 짧음과 헛됨을 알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 그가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고 행복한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의 소망이 어떤 소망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우리를 다시 죽음에서 영원한 사망에서 살리시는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것, 그게 우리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이 영원한 생명의 소망, 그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산 소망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이 바로 이런 소망입니다. 지난 주간에 국회에서 야당 원내대표가 연설을 했는데 어, 국가 채무, 일자리, 청년 취업, 경제와 자영업자, 부동산 대책, 대북관계, 코로나 방역, 언론중재법, 많은 내용들을 얘기하면서 우리나라의 어려운 현실을 얘기하고 이대로 계속하면 우리나라는 과연 희망이 있을까 하고 묻는 연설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은 사람에게 기대합니다. 법과 제도와 정책에 희망을 품습니다. 물론 국가사회의 이런 일들은 아주 중요한 요소이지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 위대한 정치가였던 다윗은 그의 정치 일생을 지나고 노년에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모든 것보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그런 말씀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지배와 헤롯의 통치 아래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 요한이 나타났을 때 그 요한에게 희망을 걸었습니다. 오실 그리스도가 당신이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대답을 하죠. 내가 아닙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분은 오셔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자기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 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니고 어떤 정책이 아니고 모든 사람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 진정한 소망이 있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의 어떤 사람보다 그 어떤 일보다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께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 생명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소망이 있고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우리의 소망이 있고요. 지금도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주장하시고 섭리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역사하시는 성령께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합니다. 참된 소망은 우리 안에서 이렇게 생겨나는 그런 소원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소망으로 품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합니다. 팔 절 나의 모든 죄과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 욕을 보지 않게 하소서. 십 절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십이 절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십삼 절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죄의 사함을 받고 진노와 형벌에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은요, 우리 자신의 의에 있는 게 아니죠. 우리의 죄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정결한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환난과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하고 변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소망은요, 내 자신이 평안히 살고 모든 일이 다 형통하고 그런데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게 아니지요. 많은 환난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지켜 보호하시고 다 합력하여 선이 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노년의 질병으로 죽음을 생각하면서도 주님께서 건강을 회복하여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내가 건강하다, 내가 오래 산다, 그런 데 있는 게 아니지요. 얼마를 살든지 나의 생명을 주장하시고 내가 죽을지라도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생으로 다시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능력에, 그 하나님의 생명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모든 이 형벌을 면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많은 환난을 겪지만 나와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모든 것을 선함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내 생명, 병들고 짧고 연약하지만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욥은 인생의 모든 환난을 한꺼번에 당했습니다. 많은 재산 다 없어졌어요. 열 명이나 되는 자녀들이 한 번에 죽었어요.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온 몸에 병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아내마저 자기의 믿음을 비난하고 조롱했어요. 이런 어려움이 한 번에 닥쳐왔는데요. 그때 욥은 어떻게 합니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면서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경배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환난을 지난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이 되어 나오게 해 주십시오. 이 모든 환난을 지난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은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환난 중에 욥의 소원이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미국의 제육 대 대통령인 존 애덤스라는 분 이야기인데요. 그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어, 시골의 초라한 집에 노년을 보내고 있었는데 한 친구가 방문을 했습니다. 와서 보니까 그 집이 벽도 헐고 지붕도 낡고 바람이 부니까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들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대통령을 지낸 분이 이런 집에 지내시면 되겠습니까? 아, 이 집은 위험한데요. 그래서 그랬더니 그 애덤스가 빙그레 웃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이제는 이 집이 위험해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려고 해요. 그래서 그 친구가 반가운 얼굴로 음, 얘기했어요. 어, 그러세요? 그 어디로 이사 갈 건데요? 그래서 이때 애덤스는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저 위로요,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 로마 팔 장 함께 읽은 말씀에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많은 고난을 겪으며 살지만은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오시고 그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지금 겪는 환난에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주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믿음으로 소망을 두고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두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서 모든 고난과 헛됨 이것을 넘어서고 영원한 생명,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을이 됐어요. 참 좋은 날씨죠. 가을이 되면 어, 또 올해의 마지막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짧고 헛된 인생, 죄악과 질병과 환난이 많은 인생, 낙심하고 헛되다 이렇게 탄식하지 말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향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소망을 두고 간절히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큰 영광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